지난번에 저희가 보도해드린 적이 있었죠. 예, 저스틴 윌슨과의 결혼해가지고 처음 낳은 쌍둥이, 예, 쌍둥이 형제였는데 그 중에 하나가 소송을 냈습니다. 그래서 어제 법원에서 판결이 나왔는데요. 로스앤젤레스 카운티 고등법원 판사가 어제 내린 판결은 원래는 이제 자비에르 머스크로 태어난 아이였는데 이름을 이제 비비안 제나 윌슨으로 바꾸고, 윌슨은 이제 엄마 성을 따라서 윌슨으로 바꾸고, 그리고 성별도 남자에서 여성으로 바꾸는 것으로 그렇게 법원에서 판결을 해주었습니다. 판사는 비비안의 변화를 반영해 이제 새로운 출생증명서를 발급받게 될 것이라고 판결했습니다. 그래서 이제 여성으로 이제 살게 됐습니다. 아들로 태어났는데 이제는 딸로 살게 된, 하지만 그 딸은 아버지하고는 이제 인연을 끊겠다, 호적 파겠다 해가지고 법원에서 아예 공식적으로 허락을 받아냈다, 이렇게 되는 것이고요. 비비안은 저스틴 머스크는 이제 저스틴 윌슨 얘기하는 거고요. 첫 번째 부인. 스페이스X CEO인 일론 머스크가 2000년 결혼해서 2008년에 별거하기까지 낳은 5명의 자녀 중 한 명입니다. 비비안은 18세 생일 직전인 4월 18일 생부와의 관계를 끊고 싶다는 의사를 밝혔고요. 성정체성과 내가 더 이상 친아버지와 함께 살지 않거나 어떤 방식으로든 어떤 형태로든 어떤 모양새로든 친아버지하고 관계되기를 바라지 않는 것이 사실이다라고 법원에 제출한 서류에 써놓았었습니다. 이번 주 초에 이 판타지 소설 작가로 알려져 있는 비비안의 생모 저스틴 윌슨은 자신의 딸이 자랑스럽다라는 트윗을 올렸고요. 저스틴은 트위터에다가 이런 말을 합니다. 18살 난 내 아이가 나는 이상한 어린 시절을 보냈다며 내가 나만큼 평범하게 생겼다는 것을 믿을 수 없다고 내게 말했다. 저스틴은 그녀가 자신의 아이에게 나는 내가 자랑스럽다라고 말했다고 덧붙였다. 이게 트위터를 통해서 이제 공개적으로 아들이 딸로 변한 것에 대해서 인정하고 응원하는 그런 메시지를 보냈다. <clears throat> 이 딸도 나는 내 자신이 자랑스러워요 라고 대꾸했다고 합니다. 머스크는 지난 일요일 트위터에다가 아버지 날 축하합니다. 6월 19일이 아버지 날이었었죠, 올해. 그러면서 나는 내 모든 아이들을 너무나 사랑한다 라고 적었다고 합니다. 일론 머스크한테는 지금 7명의 자녀가 있는데요. 저스틴 윌슨하고 사이에서 5명이 있고, 그 이후에 이제 재혼을 해서 두 번째 부인한테서 또 아이가 둘이 있는, 그래서 총 7명의 아이가 있는데, 모두 다 사랑한다 라고 이야기합니다. 비록 자신의 첫째 아이 중 하나는 <clears throat> 성도 바꾸고 젠더도 바꾸고 아버지하고 인연 끊겠다라고 이름까지 바꿨는데, 우리 한국식으로 이야기하면 성을 간 건데 완전히 성을 갈아버렸습니다. 그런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머스크는 내 모든 아이들을 너무나 사랑한다라고 트윗했다. 머스크는 사실 2020년에 트위터에다가 트랜스젠더 사람들을 전적으로 인정하겠다라고 하면서도 인칭 대명사 사용에 대해서는 그 모든 대명사들이 심미적인 악몽이다라고 비판하는 글을 올린 적이 있습니다. 그 트윗은 얼마 후에 삭제됐다고 합니다. 근데 본인이 했던 말을 후회했는지는 모르겠습니다만은 하여튼 그렇다. 참 복잡한 세상에 살고 있습니다, 우리가.